장중에 움직였을 때는 반도체도 움직이고 뭐 IT 뭐 확산돼서 움직이는 부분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제일 크게 보이는 게 저는 뭐 지난주에도 얘기했고 미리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필옵틱스였었습니다. 이 필옵틱스. 필옵틱스는 유리기판에 진짜 유리기판을 커팅하거나 전통 광극 그거를 만들거나 하여튼 핵심 장비와 핵심 기기 이런 것을 생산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특히 글라스 관통 전극 같은 경우에 이쪽 장비, TGV 장비, 이쪽 장비를 생산하기 때문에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필옵틱스 자체가. 유리기판 자체가 또 필요한 거고, 삼성전자에서 유리기판, 유리 인터포저 도입한다 이런 얘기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고, 그게 이제 이 필옵틱스에 해당되는 그런 상황이라니까. 그죠? 자, 그럼 필옵틱스에 대한 움직임의 황금 라인은 여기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황금 라인의 이 지지를 받고 움직인 거고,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 그죠? 이 고점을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린 거야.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예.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움직인 거잖아, 지금. 저항 라인은 있죠. 어떤 게 저항 라인이야? 이 고점, 이 고점 라인. 요게 이제 저항 라인으로 작용하는 거지. 요거를 뚫어버리면은 문제는 달라지는 거지, 그죠? 여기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필옵틱스가 먼저 움직인 거야. 필옵틱스가. 이제 알겠죠? 예. 필옵틱스는 그 여건에 의해서 움직인 거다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종목도 있죠. 켐트로닉스. 한번 봐보세요. 켐트로닉스. 이제 제가 그 언급하는 내용들이 좀 와 닿으셔야 돼요. 이 켐트로닉스가 어떻게 움직였나 봐보세요. 지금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기 황금 라인이잖아요. 그죠? 황금 라인. 그죠? 여기도 황금 라인. 지지. 그죠? 이전의 고점에 대한 부분 여기. 그리고 가격 돼요. 주가 올라온 부분에서 여기 황금 라인이니까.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공간은 여기 있네. 여기. 그럼 지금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움직이면 10% 이상 올라오는 거야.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지. 아직 움직이지 않았잖아. 거래량 트게 되고 움직이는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양선이 이렇게 나오면 그럼 늦은 거지.
이게 무슨 종목이에요? 켐트로닉스. 이걸 사라는 게 아닙니다. 지금 유리기판에 해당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야. 그거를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자, 얘만 유리기판이 아니죠, 지금. 그쵸? 와이씨켐? 보세요, 와이씨켐. 이거 와이씨켐이거든요. 와이씨켐. 그쵸? 와이씨켐. 황금 라인 어디 있나요? 똑같아요. 움직이는 그런 부분이 거의 여기 황금 라인. 여기 황금 라인. 그래서 이전에 고점 주가 올라온 거고, 올라오는 그런 여건에서 여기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공간. 이거 넘어가면 이거 뛰어 넘어가면 굉장히 크겠다, 그지? 이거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추적해서 다음에 더 크게 수익을 낼 때에 그때야. 얘를 먼저 뚫을 거라고. 누가 먼저 뚫어요? 먼저 가래가, 먼저 가래가. 이렇게. 얘가 먼저 뚫어갈 거라고. 먼저 간 것들이 뚫어간다니까요. 그게 큰 거야. 가격적 부분에서도. 유리기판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꽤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 자, 그러면은 큰 기업 한번 볼까? 큰 기업. 삼성전기. 봐보세요. 삼성전기 어디 있어요? 요거 삼성전기잖아요. 그죠? 삼성전기. 가격적 여건에서 이렇게 보면 황금 라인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황금 라인 지지? 여기. 저항 라인은 여기 있는 거고. 그죠? 아니 지지 라인. 그리고 저항 라인은 여기 있고. 그러면 요 부분에서 뚫고 올라간다면 요 여건은. 문제는 달라지는 거죠. 그죠? 이렇게. 뚫고 올라간다면. 가격적 부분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이 준비되어 있잖아. 그 얘는 아직 가지 않았네. 순서 정할 수 있나요? 순서를 정할 수 있나요? 오늘 유리기판의 순서를 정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유리기판의 핵심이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시청해 주시는 거잖아요. 자, 이랬죠. 필옵틱스, 켐트로닉스, 와이씨켐도 마찬가지야. 그럼 대형주에서는 삼성전기. 야, 요거 봐라. 저는 황금 라인에서 사는 걸 좋아해요. 그 황금 라인에서 바닥주를 사는 것보다는 황금 라인에 안착해서 움직이는 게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더라고요. 지금 요게 그거예요. 그렇죠? 삼성전기. 그러면 밑에 있는, 그러면 꼭 뭐 황금 라인만 있어? 밑에 있는 주식은 뭐 있을까? 그 주식이 오늘 얘기할 주식이야.
이게 SKC잖아. SKC는 황금 라인이 여기 있잖아. 그쵸? 다시 한번 볼게요. 이게 SKC잖아. 이게 SKC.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 근데 SKC가 유리기판의 대장이거든요. 얘는 반도체 유리기판 자회사가 있어요. 앱솔릭스라고. 미국 조지아주에 있단 말이야. 여기에 세계 최초. 뭐? 세계 최초 유리기판 양산화 공장을 생겼다고. 이게 최초야, 최초. 그럼 유리기판 하면 얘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안 움직였잖아. 다른 것들은 왔는데. 그럼 얘 올라오겠지. 왜 올라와? 이렇게 올라온다고, 요 부분이. 요게 이격이잖아, 이격. 지금은 가볍게 이격을 먹을 수 있는 단계. 그쵸? 여기 바닥, 이 부분에서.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내린다라고 한다면 빠질 텐데 계속 지지력은 있으니까. 그러면 이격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공간은 여기 있는 거지. 여기. 그쵸? 이전에 그 고점에 대한 부분은 여기. 여기. 대역이잖아. 상승할 수 있는 공간은 여기. 그러면 얘는 보너스 더 올라가는 거네. 그래서 어느 게 나아요? 이게 낫지. 예, 움직이지 않았으니까. 올라온 것들은 또 부담스럽잖아. 자, 이렇게 순서를 밟아서 유리기판의 종목들, 물론 이 종목들만 있는 건 아니야. 다른 종목들도 있어요. 하지만 눈에 보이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간으로 확대해 나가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공부를 하려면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야. 실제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해갈 때 이런 게 필요한 거지. 제가 작년 말에 한한령 해제될 것 같아요. 그건 기류잖아. 정권이 바뀔 수도 있는 그런 여건이었었고, 중국과 친해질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거고, 트럼프가 더 지금 난리를 치니까 나머지가 또 뭉쳐야 되잖아. 합종 연횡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우리는 실리 외교를 해야 되는 거니까 미국에 필요한 거 주고 중국에 필요한 거 주고 필요한 거 받고 미국에서도 받고 중국에서도 받고. 이거지 뭐 그냥 미국 편만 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다 배타적으로 나갈 이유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스처. 뭔가 그 약간 부족한 쪽에서는 뭔가 더 주려고 노력할 거 아니야. 그래야 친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 한한령 해제에 대한 부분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한령 해제에 제일 방점을 찍은 거. YG 엔터테인먼트, SM, JYP 엔터테인먼트, 하이브. 트레이딩으로 들어가는 그런 여건에서는 YG 플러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야. 그렇죠? 그리고 약간 사이드 쪽에 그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이게 사이드 메뉴가 더 컸어요. 그게 SAMG 엔터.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거를 이게 확대되는 그런 상황이면 인터넷 서비스 쪽으로 넘어간다고. 그 인터넷 서비스 쪽으로 넘어가면 네이버. 그 다음에 이제 게임주까지 연결되는 거지. 게임주까지 연결된다니까. 네이버에 대한 움직임은 자 봐보세요. 이렇게. 지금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요. 그죠? 지금 여기 올라온 거야. 당연히 눌리지 않겠어요? 그죠? 이게 봐보세요. 여기 네이버. 당연히 눌리지 않겠어요? 여기? 왜? 이전에 여기 매물벽이 있으니까 당연히 이게 눌리잖아. 이게 누르고 있는 거잖아. 소화시켜야지. 그렇지만 여기 봐보세요. 쌍바닥? 쌍바닥 친 거 아니야. 이렇게 쌍바닥. 그죠? 이렇게 올라가려고. 여기 있는 거고. 그쵸? 이거 조정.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볼 때 큰 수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유리기판에 대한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어떤 것이 제일 좋을까? 그걸 사는 거야. 그리고 좀 더 빨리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뭐 자본, 그러니까 그 시가총액이 좀 적은 쪽에서 거래량이 늘고 활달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 그렇죠? 이렇게 선별해 나가는 거야. 종목을 할 때 이렇게 선별하는 구조와 그 부분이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지금은 뭐 한 종목이 어떻게 움직인다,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간다, 이것도 필요한 그런 상황이고 빨리 수익을 내야겠다. 주가는 지금 3,000포인트 가까이 가고 있는데 나 빨리 그 복구해야 되는데, 이렇게 조급함을 가질 수 있는 게 개인 투자자의 입장일 거라고요. 이런 것들을 좀 누르면서 정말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간다면 본전을 복귀하는 게 아니라 더 큰 수익이 만들어지는 그 상황이 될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차분하게 보시면 돼요. 여기에 또 파생돼서 움직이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함께 매매하면 훨씬 더 필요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다. 저는 그 생각도 좀 해봅니다.